반갑습니다. 해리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곳이 한 곳 있어서 종로에 와봤습니다. 바로 삼천 원짜리 국밥집입니다. 요즘 국밥이 싸도 오천 원에서 육천 원 정도 할텐데 여긴 왜 이렇게 저렴한지 한번 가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근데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사람이 정말 많았습니다. 종로에 오면 여러가지 유명한 음식들이 있죠. 불고기, 국밥, 빈대떡 등 여러가지 음식들이 있는데 저는 오늘 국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. 그런데 여기는 국밥의 가격대를 제외하더라도 송해 선생님의 단골집으로 유명합니다. 이미 많은 유튜버들이 먼저 오셔서 리뷰를 하고 가신 것 같네요.
그런데 우선 여기가 결제가 현금밖에 안 된다고 그래서 현금을 뽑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우선 현금을 뽑을 에이티엠 기계가 있을까 해서 편의점으로 들어가 봤습니다. 어, 이건 에이티엠 기계가 아닌 것 같은데요. 우선 에이티엠 기계를 찾으러 돌아다녀 볼게요. 그런데 에이티엠 기계를 찾아보려고 해도 찾기가 조금 어려웠습니다.
에이티엠 기계가 어디 있을까?
어, 세븐일레븐 앞에 에이티엠 기계를 찾은 것 같습니다. 이미 누가 쓰고 있어서 잠깐 기다려보도록 할게요. 그런데 항상 이 소리를 들을 때마다 이 안에 얼마나 많은 현금이 세어지고 있는지 궁금했던 것 같아요. 저는 우선 현금 이만 원만 뽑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갈 국밥집은 주변에 주차장이 없어서 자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주변에 공영주차장에다가 주차를 하시고 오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.
아, 그나저나 날씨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겨울이 다 지나간 느낌?
그리고 옆에 공간이 궁금해서 한번 봤는데 여기가 유명한 종로의 탑골공원이라고 하더라고요. 종로에 오시는 분들은 한번 들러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국밥집을 가시려면 우선 탑골공원 옆길을 따라 쭉 올라가시면 됩니다. 그럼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내 최저가 국밥집을 가는데 여기에 더 싼 국밥집이 보이네요. 여긴 해장국이 이천 원밖에 안 한다고 하는데 다음에 여기도 한번 가봐야 되겠습니다.
여긴 것 같습니다. 소문난 집.
이 국밥집이 골목 안쪽으로 깊숙이 숨겨져 있어서 찾아오시기 힘들 것 같더라고요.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안에 사람들이 정말 많았습니다. 여기서 이 솥에다 대용량으로 국밥을 끓여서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것 같았어요. 우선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.
자리에 앉자마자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이 주문하지도 않았는데 국밥을 내어주셨어요. 왜냐하면 여기에는 국밥이 하나밖에 없어서 앉자마자 국밥을 내주는 것 같았습니다. 삼천 원짜리 국밥인데도 불구하고 건더기가 실하게 많이 들어가 있었습니다. 건물 내부는 노포 분위기로 개인적으로 정말 분위기가 좋았던 것 같아요. 건더기는 고기랑 시래기가 들어가 있었는데 정말 깔끔한 것 같았어요. 아, 그리고 시래기 안쪽에 두부도 들어가 있었네요. 그럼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물은 정말 깔끔했고 간도 딱 맞아서 정말 맛있었습니다. 아, 그런데 깍두기는 저에게 개인적으로 조금 짜게 느껴졌습니다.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앞에 할아버지 한 분이 앉으셨습니다. 종로에서는 자리가 부족하면 이렇게 합석을 한다고 하기도 하더라고요. 밥을 말아 먹으니 정말 든든하고 맛있었습니다. 순식간에 다 먹었네요. 가격 대비 가성비가 아주 좋았고 만족스러운 국밥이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저는 우선 종로에 왔으니 또 길거리 음식이 맛있어 보여서 길거리 음식을 한번 먹어볼게요. 우선 옆에 있는 떡볶이집도 되게 맛있어 보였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떡볶이를 별로 안 좋아해서 앞에 있는 붕어빵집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붕어빵 이천 원어치 주세요.
찹쌀도너츠랑 꽈배기도 달달해 보이니 정말 맛있어 보였습니다.
아, 네. 감사합니다. 네.
그런데 붕어빵이 두 개에 이천 원이었는데 왜 이렇게 붕어빵 가격이 많이 오른 거죠? 붕어빵은 역시 갓 나온 붕어빵이 최고죠. 붕어빵 안쪽에 팥은 정말 꽉 차 있었고 정말 실하니 맛있었습니다. 여러분도 한입 드시죠. 저는 오늘 삼천 원짜리 국밥집을 다녀와 봤는데요. 종로에 오시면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가격대에 비해서 정말 알차고 가성비가 너무 좋았습니다. 이상 해리였습니다.